칠월부터 시월 가장 오랜 시간이 걸린 제품 제작, 시월 한 달 동안 도색 및 제품 조립으로 시월 십구일부로 제품을 완성하였습니다. 두 번째, 아이디어 구성 및 선정입니다. 저희는 초기에 로봇 청소기와 BIG BEN 두 가지 아이디어를 구상하였습니다. 로봇 청소기는 인벤터와 아두이노, 쓰리디 프린터를 사용해야 했습니다. 빅벤은 인벤터와 엠씨티, 범용 선반 등 가공을 해야 했습니다. 저희는 의견 조율 후 저희가 지금까지 설계와 가공을 배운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빅벤을 선정하였습니다. 세 번째, 재료 선정입니다. 초기 재료 선정 목록입니다. 알루미늄 강판, 건전지, 시계 무브먼트, 시계 바늘, 엘이디 조명입니다. 하지만 회의 결과 조립이 완성되었을 때 무게가 너무 무겁고 조립 시 용접이 어렵다는 문제점으로 알루미늄 강판을 아크릴, 아크릴판으로 교체하였습니다. 네 번째, 제작 목표입니다. 저희 지금까지 배운 엠씨티 가공, 범용 선반, 수기 가공 세 가지로 가공하였습니다. 엠씨티 가공으로 시계탑 이 층과 삼 층, 사 층 벽면을 가공하였습니다. 그리고 범용 선반으로 시계 각 층 사이에 있는 기둥을 제작하였습니다. 마지막 수기 가공으로 핸들드릴과 탭을 가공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제작 과정입니다. 제작 과정 순서로 설계, 가공, 도색, 조립, 마지막 BIG BEN 완성품으로 다섯 가지 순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공구 제작 및 사용 장면입니다. 저희 시계탑 이 층과 삼 층의 벽면은 똑같은 모양입니다. 똑같은 모양으로 가공해야 하기 때문에 연속적으로 좌표점을 잡기 어렵다는 문제점이 발생하였습니다. 문제점 해결로 타워바이스의 높이에 맞는 평행대와 클램프를 제작하였습니다. 첫 번째 사진과 두 번째 사진은 평행대와 클램프를 제작하는 모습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사진으로 완성된 시공구를 사용하는 장면입니다. 시계탑 각부 설계 및 가공입니다. 시계탑 이 층과 삼 층의 벽면 쓰리디 모델링과 투디 도면입니다. 그리고 설계 파트에서 수기로 코드를 작성하여 엠씨티로 가공하는 모습입니다.
가공 영상 및 제품입니다. 시공구를 사용하여 가공하였고 가공 완료된 모습입니다. 제품 하나하나씩 치수를 측정하여 정밀도를 높였습니다. 시계무 및 시계 층간 기둥 제작입니다. 인벤터를 이용하여 쓰리디 모델링하였고 이것 또한 수기로 코드를 작성하여 엠씨티를 이용해 가공하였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사진은 전용 선반을 이용하여 층간 사이에 있는 기둥을 제작하였습니다. 조립을 위한 수기 가공입니다. 지금까지 엠씨티로 가공한 제품들을 조립하기 위하여 펀칭, 드릴링, 핸드탭을 이용해 가공하였습니다. 도색 작업입니다. 쓰리디 프린터로 뽑은 제품과 엠씨티 가공으로 가공한 제품들을 도색하고 마지막으로 도색하여 조립한 모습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완성품입니다. 내면도 정면도 isometric view로 제가 표현해봤습니다. 그 기둥 장면입니다. 저희 시계탑은 네 개의 시계가 조립, 네 개의 시계로 조립하였는데 네 개의 시계 다 서울, 로마, 런던, 뉴욕 사 개국의 시간을 표현하였습니다.